그리고 반드시 넣어야 하는 버디 퍼트가 다 지나갑니다. 그리고 또 꽤나 거리를 남겨놓은 파퍼트고요.
짧은 거리였지만 더블 브레이크였습니다.
예.
슬라이스 끝에서는 뭐 참 어려운 브레이크죠.
퍼트 오른쪽으로 빠져요. 파도 실패하면서 여기서 이제 쓰리 퍼트를 하게 되는 헨릭 스텐손입니다.
네.
그리고 저스틴 로즈 버디 퍼트. 이게 금메달, 금메달리스트 펫이었습니다.
네.
네. 골드메달 퍼트로 성공하면서 어, 남자 어, 개인전 저스틴 로즈, 영국의 저스틴 로즈가 금메달을 차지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어, 최종 라운드가 마무리가 됐는데 어, 영국이 금메달을 하나를 더 추가했고요. 스웨덴이 은메달, 그리고 미국의 맷 쿠차가 동메달을 하나 추가를 하네요.
네,
네.
네.
상위 열 명의 선수들 중에요. 유러피언 투어 선수가 여덟 명이나 돼요.
그렇습니다. 네.
역시 바람에 강한 선수들이 잘 쳤습니다.
네. 양용은 프로는 어떻습니까? 이번 어, 남자 개인 최종 라운드, 이제 앞으로 이제 어, 여자부 경기도 앞두고 있는데 남자부 경기 정리를 하신다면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아, 선수들이 올림픽 코스에서 이제 이번 주에 처음 와서 연습을 했고 경기까지 끝냈는데요.
네.
어, 저도 올림픽에 어, 경기장에서 뛰고 싶은 마음이 들었고, 그리고 선수들이 역시 세계적인 선수들이라 마지막에 또, 어, 그 랭킹만큼이나 또 마지막에 좀 접전을 보여주면서 예, 골-, 골프 경기를 굉장히 재밌게, 예, 보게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어, 다음 주에 우리 여자부 경기가 있는데 여자 선수들이 이미 지금 브라질 리우에 도착을 해서 연습 라운딩을 하거든요. 어, 코스 파악을 남자 선수들에게서도 정보도 교환을 하고 그러면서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해야 되겠어요.
어, 아무래도 일찍 왔고, 어, 선수들이 지금, 어, 여자들 경우는 뭐 랭킹이 좋기 때문에 또 금메달, 어, 딸 확률도 높고, 선수들이 열심히 지금 훈련하고 있고, 그래서 좋은 결과를 낼 거라고 보여집니다.
네. 네. 어, 우리 양희영 선수, 또 박인비, 그리고 김세영, 전인지 선수가 최상의 플레이를 보여주기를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그러면 이제 남자 골프 개인전 최종 라운드 영국의 저스틴 로즈가 금메달, 헨릭 스텐손 은메달, 동메달 맷 쿠차 소식을 전해드리면서 저희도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올림픽 골프 코스입니다.